안녕하세요. 이지롤 스마트 블라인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기기 삭제 및 위치 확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삭제하고자 하는 블라인드 이미지를 길게 눌러주면 기기 설정 페이지가 나옵니다. 저는 거실 1번 블라인드를 길게 눌러보겠습니다. 가장 위에 보시면 기기의 아이디가 있고 그 아래에 블라인드 위치를 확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블라인드 위치는 0에서부터 100%까지 표시가 되고 0%는 블라인드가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 100%는 닫힌 상태입니다. 외부에서도 블라인드가 올라가 있는지 아니면 내려가 있는지 블라인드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장 하단에 보면 기기 삭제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기기가 삭제됩니다. 기기 삭제는 꼭 필요할 때 사용하고 삭제했더라도 다시 등록할 수 있으니 삭제 후 다시 등록을 원하시면 등록 절차에 따라서 기기를 재등록한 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기기 위치 확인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으며 다음 영상에서는 공유기를 변경했을 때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